경상북도는 21일 도청에서 지역 및 필수의료 혁신을 위한 대구 경북 권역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북도는 필수 의료 인력 확충과 지역 완결적 의료 전달 체계 강화를 위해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정부의 방향에 적극적인 지지와 공감을 밝히고 포스텍 연구중심의대와 안동대 국립의대 신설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박민수 보건복지부 차관은 필수 의료 전달체계 강화, 의사 인력 확충, 국가 지원체계 강화 등의 내용을 강조하며 정책 설계 단계부터 지역 간 소통을 통한 정책 수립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건엽 경북대병원 공공부원장은 대구 경북의 인구 고령화에 따른 의료 수요 증가로 인한 필수 지방의료 공백 가속화와 지역 간 격차 심화를 설명했으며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과감한 인력시설 장비 등 인프라 투자와 함께 국립대병원의 권역 책임의료기관으로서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김철홍 포스텍 교수는 노벨 생리의학상 역대 수상자의 37%가 의사과학자이며 바이오 헬스 산업의 성패와 신약 백신 개발 등 범국가적 보건의료 주권 확립 차원에서도 임상의사가 아닌 의사과학자로의 역할이 결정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혁재 안동대학교 기획처장은 현재 수도권 위주로 운영되는 사립대와 광역시 중심의 거점 국립대로는 의료 불균형을 해소가 어려우며 지역의 인재를 선발하여 지역에서 일할 수 있도록 안동대학교의 국립의대를 신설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이관 동국대학교 의과대학장은 경북도 내 유일한 의과대학인 동국대학교가 지역의료의 첨병 역할을 하는 점을 강조하며 올해 161억 원을 들여 실습 환경 개선과 병원 확충이 추진되고 있는 만큼 내년도 의대 정원을 확충해 줄 것을 피력했습니다. 김건영 안동병원장, 한동선 포항 세명기독병원장, 이혁동 TBC 경북지사장, 윤난숙 경상북도 종합자원봉사센터장 등 지역 의료기관과 언론 및 단체 등 참가자들은 지역 필수의료 확충을 위한 민간 의료기관 지원 방안 마련, 지역 차등수가제 요청, 의사 정원 확대에 대한 지지 등 다양한 의견을 말했습니다.